미국 에프디에이가 또 다른 낙태약 제네릭을 승인하면서 정치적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에프디에이는 미페프리스톤의 저가 복제약을 승인했습니다. 임신 십 주 이내 약물 낙태에 사용되는 약물입니다. 이번 제네릭은 제약사 에비타 솔루션스가 개발했습니다. 내년 일월 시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수 진영의 반발은 거셉니다. 반낙태 단체와 공화당 정치인들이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미주리주 공화당 조시 홀리 상원의원은 FDA 지도부에 대한 신뢰를 잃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보건수장들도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 보건장관과 FDA 국장이 그 대상입니다. 에프디에이는 제네릭 승인 권한은 제한적이라며 특정 약물을 지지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원조 약물은 이천 년 처음 승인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첫 제네릭이 출시되며 점차 접근성이 확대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바이든 행정부는 온라인 처방과 우편 배송까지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주별 낙태 금지법과 소송으로 인해 실제 접근성은 지역마다 크게 다릅니다. 미국 내 주요 의학단체들은 이 약물이 안전하고 효과적이라고 평가합니다. 에프디에이의 제네릭 승인 과정은 통상적 절차입니다. 하지만 정치적 파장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더 많은 국제뉴스, Global News Pulse와 함께하세요.